경희대 우량성. 자, 이번에 백토스였고요.
중앙 블로킹 김승구.
오른쪽 블로킹! 자, 김승구군요. 김승구의 블로킹 포인트. 신호생의 서브 속공!
기석공.
이렇게 일 세트가 마무리됩니다. 이십오 대 십육.
최다 득점이었는데요. 서브 강했습니다.
기석공.
자, 띄워준 볼을 뒷공간에 떨궈 넣는 김승구입니다. 김재훈.
잘 나왔어요.
김현준이 받았고요.
밖에서 블로킹 우량성.
서서 그대로 블로킹 성공! 김승구입니다.
뒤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오이근 올려줬고요. 왼쪽에서 장하성 블로킹이에요.
블로킹 김승구.
김승구. 자, 얼굴을 벗어나야 되는 조선대학교.
이현수 블로킹 손준영.
아, 블로킹! 안에 떨어졌어요. 이번엔 손준영이었군요. 그러나 뒤에서 또 디그가 나왔어요.
자, 김인영
김인영, 어호, 나이스 디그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준비됐어요. 넘어가요.
또 커버됐어요.
손준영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스파이크 공격 성공. 손준영. 왼쪽 김인영 블로킹!
김인영 블로킹.
블로킹이 나왔어요.
김인영 준비됐어요.
백어택 김인영 뒤에서 살려내는 박성진, 그리고 손준영 백어택 성공합니다.
손준영 들어갔어요.
역전이에요.
신승훈의 서브.
자, 흔들려요. 손준영.
자, 백토스 이후에 블로킹 맞고 나갔습니다. 블락아웃.
자, 리시브 흔들린 볼을 우량성 세터가 손준영 선수에게
유하의 서브.
넘어왔어요.
자, 우량성이 짧게 붙였고 속공 대처됐습니다.
에이석공 손준영.
백토스 이후에 손 맞고 나갑니다. 득점 올라가는 명지대학교 손준영.
여섯 점 차. 잘 받아 올라갑니다. 이준 블로킹 또 한 번 걸립니다. 그러나 이상우 리베로 이준 이번에 밀어넣기 커버됩니다.
세트.
이 단 높게 손준영 해결 짓습니다.
야!
대회 연맹 일 차 대회 고성에서 이곳에서 열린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시간차 성공. 다섯 점 차예요. 정한용 잘 받았습니다. 속공 오랜만에. 그러나 통하지 않았습니다.
살았어요.
올려줬고 박성진 타이밍 맞지 않아요. 그러나
우량 선수가 나가, 나오고 김태현 선수가 들어왔거든요.
다시 김승구의 서브였고요. 오른쪽 블로킹 살아있습니다.
어, 살았어요.
김재환 왼쪽 박성진 뜹니다.
박성진!
해결해냅니다. 석점차 점수 좁히는 명지대학교입니다. 아, 정말 현대배구에서 서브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는 게 배구인데요. 교체 시간 이후에 이진성 선수입니다. 이번엔 잘 들어갔고 잘 받았고 속공 그대로 넘어갔는데 아웃입니다. 속공 성공.
자, 김기한 선수도 바깥 교체되면서 나가 있네요.